유통업계가 젊은 직원들의 아이디어를 활용한 마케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. 유통업계의 주 타깃층인 엠지세대를 공략하기 위해 엠지세대 직원들의 아이디어를 적극 반영한 것입니다. GS25는 이번 달부터 엠지세대 구성원을 주축으로 한 갓생기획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. 갓생기획 프로젝트는 GS25의 이십, 삼십 대 직원으로 구성된 팀이 상품 기획부터 디자인, 마케팅까지 모든 활동을 직접 주도합니다. GS25는 갓생기획 프로젝트의 첫 결과물로 오는 구일 노티드 우유 삼 종을 선보이며 연말까지 갓생기획 상품을 추가로 선보일 예정입니다.
GS25에서 이번에 실행한 갓생기획 프로젝트는 어, 트렌드를 선도하는 엠지세대 구성원들과 공감대를 형성하고 소통할 수 있는 좋은 창구 역할이 돼줄 것으로 기대해서 시작을 하게, 하게 됐습니다. 어, 향후에도 엠지세대 직원들이 주축이 되는 다양한 프로젝트를 추진해 또 적극적으로 지원해서 지에스이십오가 편의점 업계 트렌드 리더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.
앞서 롯데홈쇼핑도 사내 아이디어 공모전 게임체인저 오디션을 실시했습니다. 롯데홈쇼핑은 최종 선정된 팀의 기획안을 유관부서와 연계해 해당 아이디어를 사업화하고 게임체인저 오디션을 매년 이 회 진행할 방침입니다. 생활문화기업 LF도 엠지세대 직원을 주축으로 운영해온 사내벤처 브랜드 던스트를 독립법인으로 출범시킨 바 있고, 롯데칠성음료도 직원들의 아이디어를 사업화할 수 있는 사내벤처 프로그램을 운영 중입니다. 뉴스토마토 심수진입니다.